생활문화마을은 백제 사비시대의 계층별 주거 유형을 보여주는 곳이다. 이곳에서 당시 백제인들의 생활 풍습을 함께 알 수 있다. 이 밖에 중류 계급과 서민 계급의 가옥을 연출하여 다양한 계층의 생활문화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하였다. 백제 귀족의 주택으로 백제 말미에 대좌평을 역임하였던 사택지적의 가옥을 재현한 곳이다. 대좌평은 제1의 관등인 좌평 중 최고에 해당하여 8개의 큰 귀족 가문 가운데서도 사택씨가 최고였다. 최근 발견된 미륵사 사리봉안기에 의하면 무왕의 왕비도 사택씨였음을 밝혀졌다. 백제 말기의 대표적 무관인 계백장군의 집을 재현한 곳이다. 서기 660년 나당연합군이 백제를 침공해오자 계백은 자신의 처자를 베고 비장한 결의를 다졌다. 황산벌에서 신라군 5만 명을 맞이하여 5번의 전투에서 4차례 승리를 거두었으나 결국 중과부적으로 패하고 계백은 전사하였다. 백제의 건축가인 아비지의 집을 재현한 곳으로 침소와 부엌 등 생활공간의 주옥과 작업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다. 삼국유사에 의하면 아비지는 신라 선덕여왕의 초청으로 황룡사구 층목탑의 건립에 참여하였다. 이 무렵 백제에서는 미륵사 등 거대 사찰이 건축되었는데 아비지는 이같이 우수한 백제의 건축 기술을 신라에 전해준 인물이라 할 수 있다. 의박사 왕유릉타의 집을 재현한 곳이다. 침실, 안방, 부엌 등 생활 공간과 각종 의료용품이 전시된 진찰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다. 왕유릉타는 554년 일본에 파견되어 의학기술을 전파한 인물로 백제 22부사 중 약부에 소속된 것으로 보인다. 약부에서는 백성들의 치료와 약재를 관리하는 일을 담당하였을 것으로 추정된다. 금속기술자 다리의 집을 재현한 곳이다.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왕비의 은제 팔찌 안쪽에는 520년 다리라는 인물이 왕비를 위하여 팔찌를 제작하였다는 글씨가 새겨져 있다. 다리와 같이 우수한 백제의 금속공예 기술자들이 금동대향로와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동탁은장과 같은 빼어난 금속공예품을 제작하였다. 고사기의 근초고왕 대일본으로 파견되어 철 생산 기술을 전파하였다고 전해지는 제철 기술자 탁수의 집을 재현한 곳이다. 일본 서기, 신공기에 의하면 백제는 일찍부터 철광에서 양질의 철을 생산했을 뿐만 아니라 뛰어난 제철 기술을 보유하였음이 확인된다. 칠지도가 바로 그 근거라 할 수 있다. 백제의 대표적인 불상 조각가인 도리의 집을 재현한 곳으로 백제 공예품의 제작 과정을 엿볼 수 있다. 도리는 일본의 초기 불교 문화 발전에 커다란 족적을 남긴 인물로 일본 서기에는 백제인으로 기록되어 있다. 5세기를 전후한 시기 일본에 파견되어 직조 기술을 전한 서소의 집을 재현한 곳이다. 고사기에는 응신 천황 때 건너온 서소가 직조 기술을 가르쳤다고 전한다. 이를 통해 당시 백제가 다양한 직물과 우수한 직조 기술을 보유하였음을 살필 수 있다. 이뿐만 아니라 백제문화단지에 재현된 생활문화마을은 그 시대의 다양한 인물의 삶을 볼 수 있다. 비록 연출된 가옥이지만 당시 계층별 백제인들의 생활 지혜와 풍습과 문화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흥미로울 뿐이다.